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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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배우 공효진입니다.
이천입니다.
안녕하세요. 전혜진입니다.
네, 여러분 저희는 10월 14일부터 KBS2에서 방송되는 오늘부터 무해하게로 여러분을 만날 예정입니다.
네, 오늘부터 무해하게는 최소한의 물건으로 자연에서 흔적 없이 머무르면서 탄소 제로 생활에 도전하는 환경 예능 프로그램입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네, 일상의 편리함을 위해서 오랜 기간 배출된 탄소가 쌓여서 지구가 고통받고 있습니다. 심각한 대기오염과 초고온 기후, 또 파괴적인 산불, 폭우로 인한 홍수, 한파 등 지구촌 곳곳에서 이상기후로 인한 피해도 잇따르고 있는데요.
지속 가능한 지구를 위해서 세계 각국에서도 2050년 탄소제로 시대를 위한 로드맵을 발표했고요. 우리나라에서도 30년간 30억 그루의 나무 심기 등을 시작하였습니다. 또한 한국철도는 친환경 저탄소 열차를 운행 중에 있고요. 그리고 또 수소 열차도 개발 중에 있습니다.
열차는 대표적인 친환경 저탄소 교통수단입니다. 승용차에 비해서 탄소 배출량이 6분의 1, 그리고 에너지 소비량이 10분의 1에 불과하죠.
서울에서 부산으로 이동하실 때 승용차 대신에 KTX를 이용하시면 소나무 12그루를 심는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요. 환경을 생각해서라도 열차를 자주 이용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부터 이동하실 때 열차 이용하시면서 탄소 절감 생활을 한번 실천해 보시면 어떨까요? 저희도 오늘부터 무해하게를 통해서 탄소 절감 생활을 여러분에게 가감없이 보여드릴 예정이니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친환경 저탄소에 앞장서는 한국철도
그리고 오늘부터 무해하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